녹화 이어서. 아까 그 고양이는 눈이 붉지 않았으니까. 뭐지? 이 이상한 분위기는? 뭐야, 그 표정은. 여긴 처음 와보는 거야? 어? 고양이가? 그냥 길을 잃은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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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상관없어. 어서 돌아가자. 왜 고양이가 말을 하는 거지? 어? 세상에 이런 일에 제보를... 기, 기다려! 어? 저기, 여긴 어디야? 또 넌 왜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여긴 꿈속 세상인가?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한 번에 하나씩만 질문해. 너 말이야, 정말 모르겠어? 그럼 여기 온 것도 순전히 우연이라는 건가? 응? 여기는 어둠 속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세계. 무한한 가능성이라니? 고양이는 자세한 개념 따윈 말하지 않아. 여기선 버려야 해. 인간의 상식, 그런 건 통용되지 않지. 뭔 소리야. 당연히 그렇겠지. 네가 여기에 있는 이유는 네가 여기서 지켜봐야 하는 것이 있기 때문이야. 지켜봐야 된다고? 그래, 가능성을. 어? 불필요한 일은 할 필요 없어. 너는 여기에 있으면서 없기도 하니까. 못 믿어오면 시험삼아 그 남자가 있는 곳에라도 가볼까? 그게 그런 위험한 짓은 상대는 권총을 가지고 있잖아. 뭐 그렇지. 적어도 넌 쏠 일은 없겠지만. 하지만 그 주변에 약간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 무슨 일이든 도전해봐야 하는 거지. 아, 그리고 냥. 난 고양이가 아니야. 비록 이런 몸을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여기까지야. 그대로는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해. 그리고 빨리 돌아가. 물론 돌아갈 수 있을 때의 이야기지만. 실록실록. 뭐야, 그 고양이같이 생긴 녀석은. 무한한 가능한 세계. 지켜봐야 된다고? 세이브. 뭐? 아직 못 간다는 건가? 여긴 갈 필요 없어. 안방의 열쇠. 안방... 열리지 않는다. 여긴 없을 테고 안방의 열쇠가 여긴가? 열렸다. 응? 완전 어지러져 있어. 충격이야. 그 남자들이 한 짓인가? 한 짓인가? 그 녀석들 강도였네. 아주머니들은 이미 모두 나가셨나? 어쨌든 빨리 경찰을. <coughs> 음. 응? 서, 설마. 부스럭부스럭 안에 쓰레기가 꽤 심하게 어질러져 있어. 여긴 갈 필요 없어. 여기 또 죽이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긴 갈 필요 없어. 심하게 어지러져 있다. 그럼 뭘 하라는 거지? 다 본 거 같은데? 갈 필요 없고 갈 필요 없고. 뭘 해야 되는 걸까? 뭐 얻은 게 하나도 없는데? 어? 어? 어지러진 거 보러 온 건가? 뭐지? 소파에 앉아있는 것 같다. 뭐지? 전화도 안 돼. 뒤져보는 것도 안 돼. 음. 어. 아. 싫어. 아? 꿈이다. 하하. 꿈이었나? 와. 정말 점점점이다. 이쁘네요. 기분 나빠. 대체 뭐지? 꿈이 너무 진짜 같잖아. 엄마도 승려님도 정말 죽은 것 같았었다고. 그 고양이도 정말. 아, 고양이랑 대화도 나눴지? 하, 그 고양이가 말할 수가 있을 리가 없지. 나도 참 바보 같긴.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샤워라도 할까? 알고 보니 꿈이 아니었다라는 둥? 세이브. 언제 봐도 귀여워. 일려나? 헐, 지금 자기 자신을 보고 귀엽다고 한 거예요? 월간 피아노 라이프라는 책이 있다. 그러고 보니 요즘 피아노를 안 쳤네. 내가 좋아하는 인형. 어, 여길 어지럽게 둔 건 누구지? 아, 나였나? 여길 어지럽힌 건 나였나?
부스럭부스럭. 나가죠. <clears throat> 여긴 엄마 아빠 방인가? 열면 엄마한테 살해당할지도 모른다. 부스럭부스럭. 와, 집안에 피아노 방이 또 있네. 대박이다. 자기 방보다 넓은 것 같아요. 이 층, 이 층 집 거기다가 쓰레기밖에 없어. 그냥 화장실이네. 욕실은 혹시 여기? 아, 엄마한테 아침 인사 드리러 가야지. 씻는다고 하지 않았니? 엄마 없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딱 그래. 아, 있네. 있네요. 아. 홍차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 감자. 오하요고자마스. 어머, 오늘은 늦게 일어났구나. 어, 벌써 낮이야. 휴일이라서 잠꾸러기가 돼버린 거니? 하하. 어라, 왜 그러니? 식은땀을 흘리고 어젯밤에 많이 더웠나 보네. 아니에요. 이상한 꿈을 꿔서요. 꿈? 응, 응. 어쩌지? 엄마한테 얘기해도 될까? 엄마 기분만 상할지도 몰라. 설마 엄마와 아빠가 이혼하는 꿈이라도? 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렇니? 그럼 씻기나 해. 감기 걸리지 않게 조, 조심하고. 네. 아, 그렇지. 네? 오늘 절에 다녀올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으렴. 네? 방금 뭐라고? 이웃에 사는 야마다 씨와 가기로 했어. 다음 주 주말이 벌써 행사거든. 어, 엄마. 어? 왜 그래? 절이라면 그 승려님 말하시는 건가요? 그런데 승려님에게 언제나 내 신세를 지내고 있잖니. 그렇지. 최근에 딸이 돌아온다면서 들떠있지 뭐니. 나고에서 여기서 돌아온, 여기로 돌아온대. 손자님도 같이 올걸? 승려님도 들뜬 것 같아. 호호. 어...
먼저 야마다 씨한테도 들려야 하니까 좀 있으면 나갈 거야. 언제 돌아올 거예요? 어, 조금 늦을 수도 있어. 저녁은 미리 만들어놨으니까. 어, 내가 그 꿈을 의식하다니. 그건 꿈일 뿐이야. 시원하자. 꿈이 아닌데. 미리 말을 해야지 예방, 범죄 예방을 할 수 있는데. 하. 그럼 다녀올게. 아빠는 골프장에 갔으니까 저녁에 돌아올 거야. 아, 네, 다녀오세요. 붙잡고 싶어, 지몸미. 저기 아빠, 엄마 조금 늦네요. 어? 야마다 씨와 재밌게 놀고 있는 게 아닐까? 그, 그렇겠죠? 아, 제가 받을게요. 네, 그락? 네, 모모씨. 여보세요? 실례합니다. 미야 사토시 집 맞으신가요? 네, 그런데요. 미츠키 경찰서입니다만. 그게 방금 전 미츠키 절에서. 네? 순간 머릿속에 백지가 돼버린 것 같았다. 이런 우연도 있을 수 있을까? 엄마가 죽었다. 총에 맞아 즉사했다고 한다. 잠시만요. 그 절에 강도가 침입한 것을 엄마가 목격했다고 한다. 엄마는 도망치려고 했지만 범인은 두 명이었다. 또 다른 범인 한 명에게 인질로 붙잡혔다. 얼굴을 들킨 범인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을 칼로 살해. 그리고 엄마는 마지막에 총으로. 범인은 아직도 도주 중. 네가 봤던 것은 뭘까? 잘못 본 걸려나? 배드엔드, 현실과 꿈. 네, 녹화 한 번 더 할.